가이드분이 나와가지고 일본말로 막 설명을 해주시거든요. これは本当にすごい 계속 이러고 웃고 있어요. 딱 하고 누르는 순간 그 불투명한 유리가 투명으로 확 바뀌면서 사람들이 우와 이러면은 그것이 바로 맥주 brewing machine 어쩌고입니다 이러면서 막 오랜 오랜만이에요. 일본 여행 잘 다녀왔고요. 루케랑 둘이서 갔다 왔고요. 모든 계획은 루케가 짜고 루케가 되게 놀라더라고요. 정말 그림자인 줄 알았다. 자아가 없는 것 같더라. 정말 아무 생각이 없구나.
정말 아무 생각이 없구나.
일본 사람들과 대화해야만 하는 상황이 있잖아요. 그러면 루케가 내가 물어보고 올게. 내가 주문할게. 뭐 먹을래? 이렇게 물어보고 나는 ます 이거만 했어. 그냥 ます만 했어요. 나고야 쪽을 갔다 왔거든요. 거기서 유일하게 했던 외국어 Are you on the line? 화장실 줄 서신 거예요? Check please. 이거 한마디. 일본 사람들은 내가 ます 이래도 thank you 이러던데요. 어떤 함버거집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무슨 냄비 같은 거를 들고 오시는 거예요. 주문을 다 받고 뭐라고 뭐라고 하시는데 난 못 알아들으니까 이러고 있었거든요. 그냥. 루케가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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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이러는 거야. 돈 있지, 돈 있지. 그러니까 선불이었던 거야. 카드? 이러니까 너 현금 있다며. 너 현금 있다 그래서 여기 온 건데? 현금을 숙소에 다 두고 온 거야. 그래가지고 루케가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이러고 딱 돈을 꺼냈는데 2,000엔밖에 없는 거야. 우리 밥값이 아무튼 2,000엔보다는 많이 나왔어. 그래서 すみません 가까운 세븐일레븐はどこですか 이러면서 ATM 갔다 오겠다고 막 현금을 인출하러 가게 밖으로 나갔죠. 그리고 저는 혼자 가게 안에서 이러고 앉아 있었죠. 그 정도로 카드가 안 되는 가게가 은근 있었다. 나고야가 사실 막 그렇게 관광하는 곳은 아니래요. 루케가 말하기를 울산이나 대전 같은 공업도시? 그런 느낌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갔는데 진짜 완전 대도시. 백화점이 블록마다 있고 63빌딩 같은 빌딩들이 막 노잼 도시로 유명해요. 근데 나는 재밌던데. 된장이 유명해서 어느 밥집을 가더라도 된장이 나왔다. 장어덮밥 먹었죠. 거기 장어덮밥이 또 유명하대요. 그래서 루케가 이건 꼭 먹어야 돼 이러고 또 예약도 해. 난 진짜 해외여행에서 예약? 우리나라 레스토랑 캐치테이블 예약도 나 못해. 닭날개? 닭날개도 먹었는데 닭날개는 뭐 교촌이 더 맛있어요, 솔직히. 근데 나고야 사람들이 그 닭날개를 엄청 먹는데요. 그 패키지 해주신 분이 나고야 사람들이 좀 이상하리만치 닭날개를 많이 먹습니다.
닭날개를 많이 먹습니다.
이렇게 엄청 진지하게 말씀을 하더라고요. 공항에서 열차를 타고 나고야역까지 가깝거든요. 1시간 안 걸린 것 같아요. 딱 내리자마자 빵!
이러면서 차들이 막 쌩쌩 달리는 거야. 그래서 어? 뭐지? 한국인가? 일본은 좀 되게 매너 운전하고 크락션 소리도 잘 안 들리기로 유명하지 않나? 했는데 진짜로 빵빵 엄청 거리고 제가 버스를 탔거든요? 근데 진짜 막 왼쪽에 차가 그냥 버스 앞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오려는 거야. 그 버스 기사가 저 새끼 뭐지? 이러고 빵을 계속 눌렀어요. 한 3초간. 근데 계속 들어와. 그리고 버스랑 그 차랑 이렇게 거의 키스하듯이 이러고 갔어. 진짜 기싸움 오졌어. 그래서 버스 안에 있는 사람들도 다 웅성웅성. 나니? 나니? 막 이러면서 막 차주를 막 이렇게 막 이러고 보는 거야. 그래서 저도 봤거든요. 그 차주? 이러고 있었어. 소름. 또 일본은 차 태닝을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창문 안에 사람 얼굴이 너무 잘 보인단 말이에요. 그렇게 잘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이러고. 그러고는 1일 그 투어 해주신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교통사고율 1위라고 딱 말씀해 주셔가지고 16년 연속 그럴 줄 알았다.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맞아요. 5박 6일이라서 나고야가 도쿄도 아니고 그렇게 할 게 좀 있을까 싶었거든요. 근데 꽉 채우고 왔다. 정말 하루에 매일매일 발바닥이 찢어질 것 같이 아프게 걸어 다녔다. 아 이러고 휴족 시간서 족욕해야 돼, 족욕 이러고 숙소에 들어가자마자 뜨거운 물 받고, 일본은 모든 숙소에 욕조가 있잖아요. 뜨거운 물 받고 족욕 이러고 하고 이러고 앉아있으니 핸드폰도 안 보고 그냥 벽 보고 이러고 앉아있었어. 너무 힘들어서.
사이코패스처럼.
그랬더니 루케가 너 뭐해? 되게 걱정하더라고. 그래서 아침 한 9시 되기 전에 나가서 저녁 9시쯤에 숙소로 돌아와가지고는 <laughs> 그냥 계속 쉬었어. 아, 왜 이렇게 힘들었지? 그러고 보면은 <gasps> 16,000보 걷고 너무 힘들다 이러고, 루케 너는 몇 보 걸었어? 이러고 보면은 루케는 18,000보, 17,000보. 헉! 분명히 같이 돌아다녔는데 <laughs> 루케는 항상 나보다 1, 2,000보를 더 걸었다. 가서 쇼핑도 좀 했거든요. 그래서 가방 하나 사고 보여줘요? 저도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왜? 아, 보여줘. 아, 알았어. 보여줄게. 구름아, 너 내려가. 햄구들이 가방이 보고 싶단다. 어? 햄구들이 구름이 너 치우랜다. 어? 정말 너무하지 않니? 가방을 굳이 보여달라고 하시니까. 또 일본 갈 계획 없습니다. 호주, 일본 외에 여행 가고픈 나라? 베트남 가보고 싶고, 대만, 중국, 약간 4-5시간 이내에 갈 수 있는 나라들? 여행을 다녀본 사람이랑 같이 가야지 여행을 갈 수 있거든요. 나 혼자 주체적으로 여행을 가는 거는 하지 못해요.
그리고 루케가 향신료를 못 먹어서 중국 여행 갔을 때 되게 힘들었다고 들었던 것 같아. 이번 여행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? 장어덮밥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. 제가 장어덮밥 진짜 좀 그런 식당에서 먹어본 건 처음인 것 같거든요. 제 기억에. 정말 생전 처음 먹어보는 그런 맛이었어. 어떻게 세상에 이런 맛이 너무 맛있다. Oh my god 이러고 막 한 그릇 다 먹었어. 특으로 먹었거든. 특 한 마리 반인가 나오는 거? 근데 적더라고. 장어 양이. 밥은 많은데. 장어가 부족해 이러고 맛있다 이러고 나왔는데 11만 원입니다. 그래서 맛있었다. 된장 돈가스 집이 진짜 그 유명한 게 하나 있는데 거기에 트레이드 마크 돼지 캐릭터가 있거든요. 근데 그 돼지 캐릭터가 너무 섹시해서 약간 들어가는데 좀 민망했어. 예. You. 이게 당신이다. 그리고 다른 이자카야에서도 당나귀를 시켜서 먹었거든요. 된장 소스를 살짝 뿌려서 주더라고요. 소고기가 유명하대요. 그래서 야끼니쿠집도 가고. 근데 그 야끼니쿠집에도 된장 소스를 이렇게 한 그릇 주더라. 근데 그 된장 소스가 진짜 맛있더라고. 우리나라 약간 강된장처럼 빨간 된장인데 엄청 짜고 맛있어. 나고야의 맥주 공장? 나고야의 맥주 공장? 갔지. 여기 투어 500엔이거든요. 가서 1시간 동안 그 약간 일뽕에 취한 거를 1시간 동안 들어야 돼요. 엄청 만화 캐릭터 같은 분이 가이드분이 나와가지고 일본말로 막 설명을 해주시거든요. これは本当にすごい 막 진짜 이런 말투로. 그래서 난 성우인 줄 알았어. 계속 이러고 웃고 있어요. 그래서 되게 막 근데 아무도 못 알아듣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우리한테 말도 계속 걸고 그냥 이렇게 웃었죠. 이렇게. 마지막 하이라이트 코스로 맥주 tasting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. 단돈 500엔에 300짜리 한 잔을 주고요. 샘플 맥주 3잔을 줘서 총 4잔을 제공해줍니다. 그래서 그거를 근데 대신에 30분 만에 다 마셔야 된다. 그리고 막 안주도 줘. 안주 무슨 과자 같은 거 주고 초콜릿이랑도 같이 먹어보세요 이러고 초콜릿도 주고. 근데 30분 동안 뒤에서 서서 이러고 보고 있어. 30분 꽉 채워서 마셨습니다. 그리고 이게 그 샘플 잔. 저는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. 1차 추출 맥즙을 사용한 기프트 한정 특별 기린 이치방. 여기 막 이런 맥주 기기, 맥주를 브루잉하는 그런 숙성 기계도 막 보여주는데 무슨 진짜로 박물관 같이 잘 돼 있어. 여러분들 뒤를 돌아봐 주세요. 이러고 뒤를 돌아보잖아요. 아무것도 안 보여. 그냥 막 뿌연 유리야. 근데 어떤 버튼을 갑자기 딱 하고 누르는 순간 그 불투명한 유리가 투명으로 확 바뀌면서 안에 맥주 공장이 탁 하고 보이면서 사람들이 우와 이러면은 그것이 바로 맥주 brewing machine 어쩌고입니다 이러면서 막 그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 안에 내가 들어와 있는 그런 기분이었어. 그리고 되게 인상 깊었던 거는 팔찌를 제공해주거든요. 오늘 하루 동안 운전할 일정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맥주를 드리지 않습니다. 한국말로도 안내방송이 나오는데 운전을 할 경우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. 이렇게 나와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엄격한. 디저트 같은 거는 푸딩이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 모든 식당을 줄 서서 먹지 않았거든요. 루케가 예약이 되는 데는 다 미리 예약을 해줘서 무시당하기 싫다고 일본인 이름으로 예약했어. 또 야마자키 루케 막 이런 이름, 막 이상한 이름으로. 근데 유일하게 오픈런 웨이팅을 했던 가게가 딱 하나 있었는데 푸딩집 피오르? 피오, 파이오, 피오 병아리 푸딩이 있대요. 이거를 꼭 먹어야 된다고. 이게 하루에 오전 10시, 2시, 그리고 5시 딱 세 타임에만 판매를 하는데 사람들이 오픈하기 한 30분 전부터 줄을 막 나래비로 서 있어. 약간 그거 알죠? 자지 푸딩? 편의점에서 파는 우유 푸딩. 그게 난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그걸 못 먹었네. 한국에도 팔아요? 대박. 미친 거 아니야? 3만 원이래.
익명의 후원자.
3만 원에 누가 먹어 이거를. 그렇다면 귀여운 피어링을 보십시오. 피어링. 크리스마스 에디션 루돌프 피어링. 그리고는 여기 백화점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이쁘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딱 봤는데 애나벨이 걸려있었다. 그래서 <laughs> 뭐지? 그것도 굉장히 많이. 하나, 둘, 셋, 넷. 이제 우리 집에 있는 거 아니야? 헉! 그리고 구름이가 저 가고 잘 지내나 싶어서 이게 엄마한테 물어봤거든요. 그랬더니 입맛이 돌아왔대. 너무 잘 먹는데. 그러니까 내가 가끔 없어져야 되나 싶기도 해. 구름이가 내려왔으니까 아크테릭스 가방 보여줄 수 있겠다. 비켜. 짠! 지퍼가 하나, 지퍼가 둘, 그리고 여기 안에도 지퍼가 또 있다. 그리고 이상한 고리도 있다. 그리고 이번에 일본 가서 행운을 가져다주는 원숭이 인형도 샀어. 그리고 이거 <laughs> 얘는 그린 스크린이 확 되는데? 얘도 무작위래요. 이 끈 줄이면은 이렇게도 멜 수 있다는데 이렇게 매면은 너무 내 자신이 싫을 것 같아가지고. 저게 그 다스야마 패키지 여행 갔을 때 그 지역에서 파는 지역 트레이드 마크 인형이었는데요. 원래는 좀 빨간색이 메인 컬러 같은데 저는 초록색을 샀어요. 이거 봐요. 귀엽죠? 제가 이거 귀엽다고 애들 이거 사줄까? 이랬는데 루케가 이게 귀여워?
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나만 귀엽나? 이러고 안 샀거든요. 그린 스크린 완전 빡시게 된 그 얼굴 없는 원숭이 키링 그거를 애들이 사줬단 말이에요. 그랬더니 현빈이가 얼굴 있는 내가 귀엽다고 한 인형이 이게 더 귀엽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루케를 이렇게 한번 딱 째려봤죠. 그랬더니 모른 척. 피크민 가차를 진짜 힘들게 찾았어요. 현빈이가 사다 달라고 한 노랑 피크민이 안 나오고 보라 피크민이 나온 거야. 그래서 아, 보라 피크민? 그래도 보라 피크민도 괜찮지 이러고 하나만 더 뽑자, 하나만 더 뽑자 이랬거든요. 그러니까 루케가 에? 아니 현빈이 거 하나 샀으면 됐지 뭘 더 뽑아. 그래서 내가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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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더 뽑자, 하나만. 너도 갖고 싶어? 아, 하나만 더 뽑자. 이래서 내가 쪼르고 쫄라서 하나 더 뽑았는데 날개 피크민이 나온 거야. 루케가 딱 날개 피크민 보더니 징그러 이러는 거예요. 나는 솔직히 피크민 뽑기 가차 계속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루케가 매정하게 가자 이러고 가더라고. 그래서 한국 와서 이렇게 두 개 뽑았어. 그러니까 왜 이거밖에 안 뽑았어? 한국에서 지금 이거 인기 장난 아닌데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헉! 또 루케를 한번 이렇게 착 째려보니까 <laughs> 에? 이러더라고. 진짜 루케는 피크민이 징그럽대요. 알못. 내가 좋아하는 물크민과 빨크민.
공장 투어 앞타임 혼자 방문했던 행구입니다.
대박.
셔틀버스 내리는데 햄님 마주쳐서 완전 놀랐었습니다.
혼자 왔었던 사람 나 기억나는데.
키키윽.
아, 근데 햄구들 은근 많이 만났어. 1일 패키지 투어 할 때 갑자기 만남. 헉! 팬이에요. 그리고 같은 버스 타고 하루 종일 이동해야 되잖아요. 처음에 인사하고 그 뒤로 나 불편할까봐 한 번도 아는 척 안 했어. 아는 척하는 거 안 싫어해요. 다만 엄청 싫어하는 것처럼 반응할 뿐. 그리고 언제 그 시장 같은 데 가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가게 앞에 있는 조그마한 간이 의자에 앉아서 크레페를 이렇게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우르르 지나가는 한국인 무리가 <gasps> 이러는 거야. 한 명이. 근데 그 뒤에 있던 사람이 내가 누군지 몰랐던 사람 같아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래가지고 누구셔? 약간 이런 반응. 그렇게 하면서 아는 척을 하시는데 그 일동 주위가 순간 갑자기 나를 주목하는 그런 분위기가 완성됐죠. 내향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악몽 같은 상황이었지만 아, 이러고. 그러고 나서 다시 너무 힘들어서 거기 그 앞에서 크레페를 좀 오랫동안 먹었거든요. 그 앞을 또 지나가시더라고요. 두 번째 때는 이쪽 쳐다보지도 않고 지나갔다. 나 불편할까 봐. 전혀 불편하지 않고요. 다만 내가 반응을 좀 이상하게 해요. 진짜 이상하게 해요. 특히 친구들이 주변에 있을 때 아는 척한다? 그럼 약간 봤지? <laughs> 아, 맞아요. 봤지? 이러고.
아는 척을 좋아하지만 싫어하는 척을 하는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 키키키윽. 그럼 무시하고 계속 추근거려도 되나요 키키키윽.
무시하고 계속 추근거린다는 게 그 옆에 계속 있다? 그럼 나는 진짜 저 너무 불편하겠지. 왜 안 가지? 싶겠지. 하지만 너무 반갑겠지. 계속 안 간다? <laughs> 그건 진짜 최악이지. <laughs> 나 기절하지. 112 누르지. <laughs> 아, 근데 맞잖아. 내가 크레페 먹고 있는데 그 옆에 계속 이러고 서 있어. 크레페 맛있어요? 이러고. 그럼 좀 너무 이상할 것 같은데? 그리고 막 인스타그램 저 태그했어요. 태그했어요. 햄튜브님 사진 올려도 돼요? 나 너무 상상의 나래가 지금 계속 펼쳐지는데 재밌네. 계속 대화할 수 있어요? 저는 진짜로 표정 관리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면. 그래서 나고야에서도 햄구들이 너무 많았다. 이놈의 인기. 어제도 그 크리스마스 파티하는데 내 성격이 좀 문제가 있구나라고 느꼈어요. 루케가 어떤 포스트에 그 즐겁지 않은 포스팅이었어. 그래서 막 장문의 글을 막 이렇게 적었어요. 그리고는 사진을 딱 올렸는데 내가 거기다가 댓글로 우리 루케 이렇게 달았대요. 저는 기억이 안 나거든요. 그래서 막 상아가 그걸 보고 이건 뭐야? <laughs> 이건 위로야? <laughs> 쓰다만 거야? 막 이렇게 막 물어보는 거야. 근데 내 생각에는 그게 위로랍시고 단 거 같은 기억이거든요. 아마도. 우리 루케 약간 이런 느낌? 근데 막 이게 뭐지? 싶은 반응인 거예요. 친구들이 다. 근데 루케만이 승현이가 진짜 우리라는 단어를 절대 안 쓰는 애인데 나는 그 댓글을 읽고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<gasps> 내가 진짜 평소에 어떤 이미지길래 나 무슨 사이코패스 같은 이미지인가 싶은 거야. 좀 반성했어요. 그 얘기 듣고. 그래서 막 예은이가 옆에서 우리 루케, 우리라는 말 승현이는 혜주한테밖에 안 하는데 루케야 너 혜주급인가 봐. 막 이러면서 루케가 <gasps> 혜주급이라니 이러면서 막 감동받아 하는데 좀 굉장히 미안하고 반성을 하는 시간을 <laughs> 좀 뭐라 그러지? 좀 개인주의? 이런 성향이 좀 강한 것 같아요.